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이제 양파 심을 어, 철이 이제 거의 돌아왔죠. 뭐 양파는 이제 어, 보통 시월 어, 한 십 일부터 좀 빠른 데는 뭐 초에도 심기는 한데, 그래도 보통 시월 한 십 일 정도면은 어디든 다 심어도 괜찮습니다. 뭐 좀 늦게 심는 데는 시월 말에 뭐 아니면 십일월 초에도 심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때 심어도 따뜻한 지방은 관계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한 십 일부터 심기 시작해서 뭐 한 뭐 이십 며칠까지 이 정도까지 심으면은 양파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양파 모종이 꽤 많이 자랐어요. 꽤 많이 자랐는데, 이제 양파를 갖다가 어 우리가 지금 두 번 자르고 오늘 세 번 자르고, 세 번째 자르면은 어 한 시월 십 일 정도 되면 우리가 택배 예약 받은 거 요거 택배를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한번 살짝 쳐주고, 어 여기 양파가 더 이제 튼튼하게 대가 더 굵게 올라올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 양파 지금 보면 요거는 이제 우리가 여기 뿌리를 갖다가 포트에 담았지만 뿌리를 갖다가 여기 지금 뿌리가 여기, 어, 이렇게 많이 나왔죠. 요거는 이제, 어, 부직포라든가 이런 거를 갖다가 깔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놨기 때문에, 어, 뿌리가 밑으로 내려 뻗으면서, 어, 그냥 흙에, 흙에서 모종을 키운 것처럼 이렇게 대가 그래도 많이 굵어졌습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이번에 아마 한 번만 더 자르면은, 어, 양파 모종이 더 튼실하게 올라오지 않을까. 지금 우리가 한 두 번 정도 잘랐거든요. 한 번은 제일 처음에는 워낙 간드러 갖고 그냥 바싹 한번 탁 자르고, 그 다음에 뭐 한 십, 한 삼, 사 센티미터 쳤을 때 한번 반 정도 자르고, 지금 오늘, 어, 지금 뭐 한, 뭐 큰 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도 넘는데, 어, 오늘 한 절반 정도를 한번 다 쳐주려고, 쳐주게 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 한 십 일 정도 있으면 또 다시, 어, 쑥 자라거든요. 그, 그때 이제 저희가 양파 모종을 뽑아서 그렇게 보냅니다. 뭐 지난번 방송 때도 저희가, 어, 양파 이제 우리도 이제 양파하고, 어, 마늘 심을 자리를 갖다가 이제 로타리는 안 쳤는데, 거름도 안 주고 아직 로타리 안 쳤는데, 아마 다음 주 정도면은 이제, 어, 거름 주고 미리 해놓고 로타리 쳐놓고 그 다음에 한 십 일 정도 있다가 양파라 마늘 갖다 심으려고 지금 합니다. 뭐 양파는 보통 보면 이렇게 양파하고 마늘은 이렇게 전용 비료가 또 있거든요. 이렇게 마늘, 양파, 땅심 골드라고. 예, 예. 그 다음에 어, 두포에서 나온 거 요것도 지금 그거예요. 예, 두포에서 나온 거 요것도 지금, 어, 양파나 마늘 뭐 그런 고추 뭐 이런 것도 전용 비료거든요. 요것도 지금 보면 음, 뭐 한, 이거 설명을 제가 한번 했기 때문에 그래도 뭐 또 생방, 지, 지 방송을, 지난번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있죠. 양파, 어, 양파, 마늘, 뭐 감자 이렇게 여기에 따른, 어, 시비량이 있는데, 어, 여기 삼백 평당, 삼백 평당 양파나 마늘 같은 경우는 칠십오에서 구십 킬로그램 정도. 요게 지금, 어, 이게 십오 킬로그램인가 이럴걸요. 아마 이게 십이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면은 한 네 포나 다섯 포 정도, 삼백 평당 한 네 포, 다섯 포 정도 되면 요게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양파나 마늘에, 어, 좋아하는 그런 그 요소들이 요게 대부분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 석회나 뭐 따로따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냥 요거 하나로 해서 해주는 게 이왕이면 더 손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 여기에 보면 지금, 어, 질소, 인산, 가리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어, 십구, 십, 뭐 육, 아니, 십구, 오, 육 요렇게 해갖고, 어, 그, 저기 골고루 이렇게 들어있고, 그 외에도 이제 붕소라든가 이런 거 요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그렇고, 어, 요거, 어, 땅심골드 마늘 양파 요것도 지금 보면 질소가 사 킬로그램 들어가 있고, 인산, 어, 칼리 이렇게 해가지고 고토, 붕소, 그 전용 비료를 쓰게 되면, 어, 아무래도 이것 이 비료 저 비료 따로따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어, 시간적이라든가 뭐 특히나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비료를 넣게 되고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들어가 있는 게 질소하고 이렇게 정확하게 다 들어가 있네. 질소 십이, 인산, 칼리, 고토, 붕소, 유황이라든가 규산, 칼슘 이런 것도 지금 다 들어가 있고, 미리 양파 심기 전에 이걸 갖다가, 어, 밭을 만들어 준 다음에 한 십 일 정도 있다음에 가스가 어느 정도 빠져나간 다음에 양파를 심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양파를 갖다가 제가, 아차, 요거 설명을 해야 되겠다. 요거는 지금 우리가 이백 구짜리거든요. 요게 이제 보면 하나, 둘, 셋, 아니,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잖아요. 열 개가 여기 스무 줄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요게, 어, 이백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백 개가 들어있는데, 어, 이백 개가 들어있는데 여기 보면, 음, 이게 세 개씩, 하나씩, 두 개씩, 세 개씩 실질적으로 이백 개가 훨씬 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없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택배를 보낼 때, 어, 이렇게 갖고 박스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빼서 이렇게 그냥 택배를 보낼 거예요. 음. 어차피 이거, 이거 두 개 있으면 이런 거는 이렇게 나눠 가지고 심어야 되니까 나눠 심어도 양파 모종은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지금 네 개씩 막 들어있어. 예, 네 개씩 들어있는 거 이런 거 다 그냥 이렇게, 어, 하나씩 한 포기씩 해가지고 그대로 심어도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요거는 우리가 나중에, 음, 양파를 모종을 해서 뽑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어, 또 이렇게 해갖고 그냥 보내면, 이래갖고 그냥 보내면 이게 막 부러지고 막 그래. 그거보다도 차라리 이렇게 뽑아서, 어, 신문지나 이런 걸로 뚜뚜뚜 싸서 그냥 보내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음. 어, 우리 예초기, 그 예초기인데, 이 예초기는 뭐 자주 등장하죠. 어, 풀 같은 거 이렇게 깎기에는 사실 살짝 부담이 가요. 왜냐면 좀, 어, 이렇게 칼날이라든가 이런 게 뭐 그렇게 막 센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모종이라든가 이런 것들, 양파나 파 이런 것들 살짝 잘라주고서 그럴 때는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예초기를 갖다가, 어, 돌려야 되는데, 예초기가 이게 그래도 이게 좀 아무리 작더라도 이렇게 탁탁 하면서 양파가, 어, 동가리가 이게 눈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 이 모자, 모자 있죠, 흔한 거. 어, 요걸 갖다가 원래 이렇게 앞으로 쓰는 건데 요걸 약간 뒤로 쓰면 돼요. 뒤로 쓰면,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웬만큼 들어오는 거는 보호한 게 안 써도, 어, 이게 다 커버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예, 이제 이렇게 한번 잘라 주겠습니다. 양파 모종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 잘랐거든요. 잘랐으면 이제, 어, 앞으로 한 십 일 정도만 이제 영양제 좀 주고 하게 되면 이제 양파가 더 뿌리가, 뿌리도 그렇고 대도 더 훨씬 실하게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십 일 정도부터 우리가 택배를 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양파 모종 이제 주문하는 거는 여기 전화번호를 제가 적어 놓을 거예요. 공일공 칠육삼육 오공칠팔, 공일공 칠육삼육 오공칠팔 여기다 적어 놓을 테니까, 어, 문자를 항상 주세요. 그리고 주말이라든가 오전 아홉 시에부터, 어, 한 네 시 정도까지가 전화를 받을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날, 일요일날, 지금 이제 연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문자, 전화 뭐 주셔도 답을 못 드려요. 그러니까 어, 근무하는 날만 저희 딸이 와갖고 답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문자로 주시면 저희가 이제 어, 한 원하는 날짜에, 그 날짜에 맞춰서 저희가 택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